자, 2학년 34번. It is often said that those who can do teach. 자, it이 가주어, that이 진주어야. Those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 who can do 할 줄 모르는 사람이 가르친다고 말이 된다. 즉 뭘까? 뭐 할 줄 모르는 사람이 잘 가르친다는 말이 있다는 뜻이야. 자, 다음 It would be more accurate to say that those who can do can teach the basics. 자, that절이라고 말하는 것이, 야, 미안 미안. 대신에 to, 진짜 가주어 it, 진주어 to, to라고 말한 그 뒤에 that절이라고 말하는 것이 더 accurate 정확하게 될 것이라는 얘기야. 뭐? Those who can do 할 수 있는 사람들은 기본을 가르칠 수 없다고 말하는 것이 훨씬 더 정확한 것이란 얘기야. 자, 여기 that절이 뭐가 될까? say라는 동사의 목적을 그랬지. 그 사람들이 가르친데 뭐를 기본을 가르칠 수 없다는 뜻이야. 그래서 완전한 삼형식이라 that만 올 수 있겠지. A great deal of 많은 expert knowledge 전문 지식이, 이거 expertise라고 바꿔 써도 되겠지. 많은 전문 지식이 is implicit, not explicit. 자, not A but B지. 자, explicit 명확하지 않고 implicit 암시적이다, 함축적이다. 자, further you progress toward the mastery, the less conscious awareness you often have of the fundamental. 자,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이지. 네가 숙달을 통해 숙달 쪽으로 더 많이 나가면 더 많이 나갈수록, 자, 너는 종종 그 근본의 기본에 대해서 conscious awareness, 즉 의식적인 인식을 더 적게 가지고 있다. 우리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자, 같이 알아두고 다음 experiment show that. 자, 실험이 that절을 보여준대. experiment는 자, 실험, 실험하다 명사동사 다 돼. that절을 하니까 뒤에 완전한 문장이겠지. Skilled golfer, 즉 능숙한 골프 선수들과 wine aficionados. 자, 이게 애호가 말하는 뜻이야. 이 사람, 이 양반들은 have hard time ing. 자, have hard time ing 뭐 하는데 어려움이 없다. have trouble ing, have difficulty ing. 자, 원래는 여기 in이나 on이 생략돼 있기 때문에 전치사라 명사 필요한 거. 자, 얘들은 가지고 있던 힘든 시간을 뭐 하는 데 있어서, 자, 완전한 문장이라 that 나오는 거. 그들의 퍼팅과 그들의 맛을 음미하는 기술을 설명하는데 묘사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을 겪는다는 걸 보여줬대. Even 심지어 asking them to explain their approach. ask A to B, A에게 B 해달라고 부탁하는 거지. 그들에게, 그들 누굴까? 얘들 말하는 거야. 얘들에게 그들의 접근법을 설명해달라고 요청하는 것은 is enough 충분하대. 뭐하게 충분해? Enough to interfere with their performance. 그들의 성과, 수행을, 그들의 이런 골프 치는 거나 맛보는 수행을 방해할 만큼 충분하대. So 그래서 they often stay on autopilot. 그들은 종종 autopilot 상태에 머무르게 된다. 뭔 뜻일까? 자동 조종 상태. 별 신경 안 쓰고 그냥 하던 대로만 한다는 뜻이겠지. When I first saw an elite diver do four and a half somersault. 자, when 뭐뭐 할 때, 내가 봤을 때 엘리트 다이버가 즉 네 바퀴랑 플러스 절반에, 즉 네 바퀴 반에 공중제비를 도는 것을 봤을 때 나는 asked how, how절을 물어봤대. How he managed to spin so fast. 자, manage to, manage가 원래 관리하다는 뜻인데 manage to 하면 간신히 가까스로 뭐뭐하다는 뜻이야. 어떻게 그렇게 빨리 스핀 회전할 수 있었는지를 물어봤대. His answer, 그의 대답은 just go up, 그냥 단지 올라가라. In a ball, 공 모양으로 올라가라. 자, 굉장히 애매하게 말했지, 그치? Expert 전문가들은 종종 have an intuitive understanding of a route, 어떤 길, 경로, 방법에 대해 직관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대. But 그러나 they struggle, 그들은 노력하대, 분투한대. To 뭐 하기 위해? Clearly express all the steps to take, 취해야 할, 형용사적용법이야. 취해야 할 모든 단계를 명확하게 설명하기 위해서 고전한다는 뜻이야. 부사적용법. 자, their brain dump. 그래, 그들의 brain dump는 is partially 부분적으로 filled with 가득 차 있대. Be filled with, be full of garbage 쓰레기로 가득 차 있대. 굉장히 애매하게 설명한다는 뜻이겠지. Brain dump는 우리 brain dump 뭐야? 우리 딴 사람한테 설명하려고 대략적으로 말하고 쓰고 녹음하고 하는 걸 우리 brain dump라고 해.